어, 오늘은 그 엑소캐드 그 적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어, 저희가 보통 그, 그 엑소캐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아날로그 보철을 경험하지 않고 그 넘어오신 분들이 캐드캠 파트로 바로 가시는 분들 중에서 어, 그 적합에, 적합을 이제 조절하실 때 그 시멘트 값으로만 조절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요. 뭐 시멘트 값도 물론 영향을 좀 주긴 하겠지만, 음, 제가 생각하는 그 시멘트 값 이외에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어, 일단 그 두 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, 어, 요거를 이제 저희가 그 석고 모델에 대칭된 그 다이라고 봤을 때, 어, 그걸 예를 들어서 가정을 하는 겁니다. 만약에 이거를 이제 그 대칭된 다이라고 보면 hardener를 바른 부분을 이 노란색이라고 생각을 하고, hardener를 바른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컬러 스페이서로 이제 그 시멘트 공간을 확보하게 되는데요. 어, 만약에 이제 스페이서로 그, 어, 이렇게 시멘트 공간을 부여를 하게 되면 저희가 그 크라운에서 유지를 얻는 부분은 이 노란색 부분입니다. 그 이쪽 부분은 이 연, 연두색 부분, 아, 하늘색 부분은 시멘트가 들어갈 공간이라서 그 크라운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 구간으로 보고, 이 노란색 부분, 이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크라운의 유지를 얻는 부분이라고 그 많이들 이해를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디지털로 넘어와서 같이 접목을 하게 되면, 어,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그 시멘트 값이 없는 그 마진으로부터의 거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뭐 이 점 오 밀리미터를 준다고 보면 역으로 이제 이 노란색 부분이 스페이서를 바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이 연녹색 부분을 저희가 그 이 크라운 유지에 어, 영향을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 연녹색이 아니고 여기 약간 얼룩덜룩한 요런 부분이 보이실 건데요. 이런 부분들은 이제, 어, 약간 undercut 부분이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 크라운 유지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이 많이 있는 크라운이라고 생각을 하면 유지를 좀 더 얻고 싶으시면은 거리를 늘려주시거나, 그래도 만약에 이렇게, 어, 얼룩덜룩한 부분이 많이 보인다, undercut이 많이 있어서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이 시멘트 갭 없음 이 부분을 조금 상방으로 늘려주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유지력을 얻는 방법이, 어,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만약에 그 크라운이나 아니면은 뭐, 어, 기성 abut이나 뭐 custom abut 가운데에서 이 shoulder량이 좀, 어, 많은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만약에 shoulder, shoulder의 폭이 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되시면, 어, 저희가 보통 그, 음, 여기 보시면 눈금자로 한번 보면, 어, 요 부분이 만약에 shoulder의 그 폭이라고 보면은 이 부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유지에는 조금 도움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이 shoulder에서, shoulder가 끝나는 지점에서부터 여기 wall까지 여기를 유지를, 어, 유지를 주는 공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그러니까 shoulder량이 많다고 하면 이 부분을 조금 더 길게 해주시는 거죠. 어, 요거는 뭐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 long bridge일 경우에는, 음, <clears throat> 추가 시멘 값을, 어, 좀 이렇게 쓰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, 어, long bridge, long bridge일수록 그 이 공간 마진으로부터의 그 시멘트 값이 없는 거리를 조금 낮추게 되고요. 낮추게 되고, 그리고 이제 걸리는 부분, 내가 봤을 때 이 부분이 걸릴 것 같다 싶은 부분은 이렇게 추가로 이제 시멘트 값을 부여를 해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부여를 해주시고요. 이 보통은 만약에 이 육 번 bridge라고 생각을 하면, 아, 어, 여기 끝, 양 끝단 이쪽 부분에서 유지를 얻어야 tilting이 안 오기 때문에 이 내면을 좀 약간 이렇게 추가로 시멘트 값을 좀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, 어, 약간 많이 닿는 부분인 이런 그 labial 부분을 추가로 이제 뭐 시멘트 값을 주셔서, 어, 조절을 잘 해주셔서 약간 fit을 좀 더 잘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그 적합을 좀, 어, 좋게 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두 번째 그 적합을 유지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그 radial 값인데요. 일단 radial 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축방향은, 어, 무엇이냐면, 축방향은, 어, 저희가 그 여기 보시면 축방향은 이렇게 위에서 약간 크라운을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축방향을 한 영 점 영일 밀리미터에서 한 영 점 영이 밀리미터를 좀 보통 많이 주시는데요. 이걸 주는 이유는, 어, 우리가 모르는 그 스캔 데이터의 약간 변형이나 아니면 우각 부위의 변형, 어, 그래서 약간 fit감을 좀 더 좋게 만들기 위한 그 오차를 조금 약간 보상해 주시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릴 이 radial 값은 어, 이 수평 공간에 대한 그 공간을 부여를 하는 건데요. 어, 어떤 느낌이냐면 비유를 들자면 저희가 랩을 쌀 때 약간 세게 싸는 것하고 약간 헐겁게 싸는 것, 그 차이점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단면을 보시면 어, 잠시만요. 이 시멘트 값을 부여하지 않은 이 부분의 단면을 잘라서 거리를 보게 되면 지금 한 영 점 영삼 정도 나오는데요. 아, 좀 밑으로 갈게요. 나오는데, 음, 이 radial 값을 이 잠금을 풀어 주시고요. Radial 값을 영 점 영일로 한번 낮춰 볼게요. 그러면 이게 영 점 영이로 수치가 좀 낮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아까 영 점 영이보다는 좀 더 랩을 좀 세게 쌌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만약에 요거를 이렇게 설정했는데 약간 크라운이 헐겁다라고 생각되시면 조금 이 radial 값을 점점 수치를 낮춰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크라운 적합의 두 가지, 그러니까 마진으로부터 그 시멘트 값이 없는 거리를, 거리랑 그 radial 값을 적절하게 조절하셔서 원하는 핏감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한 그 적합 보는 요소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시멘트 값은, 음, 가급적이면 고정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그 이 말씀드린 두 가지를 조절하셔서, 어, 적절한 핏감을 얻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뭐, 음, 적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 보았는데요. 어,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고요. 그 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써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엑소캐드 적합을 결정짓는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적절하게 이제 그 지르코니아 그 내면을, 지르코니아 그 내면 그 값을 찾게 되면 피엠엠에이 값이나 그 wax block 값 이런 것들은 좀, 어, 저절로 아마 찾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